하나이라면 하나같이. 류송미. 최장 기록 갱신이 지구를 놀라게 했다. 매스컴에서 흘러나오는 기사의 목소리가 전류의 떨림으로 밤을 꽉 틀어쥐고 있었다. 재미있군. 난리가 났습니다. 우주를 사로잡은 어둠의 눈동자로 별들이 깜빡이네요. 라고 한마디 덧붙이는 소식엔 기아에 허덕이는 아프리카 난민들의 근황도 함께 따라 나왔다. 인심을 격동시키는 엘리자베스의 부푼 빵 같은 공간에 불이 켜지고 스타가 된 아이돌 자랑거리가 동네 자부심으로 겨울밤을 덮여주고 있었다. 공익공연의 금액 전부를 재해지구에 지원한다는 목소리에 피어난 향기가 세상에 눈물 받쳐 다가올 새벽 언덕의 씨앗을 눈 띄워 주었다.